활용하고 도전하고 실현하는 IBK 클라우드, 네이버 클라우드와 함께 IBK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IT그룹 클라우드 추진셀 주의준입니다. 저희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뉴로클라우드를 기반으로 IBK 클라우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언제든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유연한 시스템 환경과 공공기관이자 금융기관으로서의 보안 환경을 당행에 적합한 아키텍처로 구축했는데요. 표준 OS, 소프트웨어, 컨테이너 환경, 협업 환경, 공통 서비스 등 디지털 사업에 필요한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클라우드를 활용하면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고 기술을 잘 모르더라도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데요. IBK 직원분들이 새로운 사업을 추진할 때 IBK 클라우드 시스템을 활용해서 기획부터 클라우드 architecting, 구축까지 올인원으로 컨설팅을 받을 수 있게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고요. 클라우드 샌드박스를 활용해서 시공간의 제약 없이 클라우드 환경의 인프라를 빠르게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시범 사업에서도 디지털 프로젝트를 빠르게 시도해보고 실제 사업으로 손쉽게 진행시킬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IT그룹 클라우드 추진셀 위성교입니다. 저희는 다른 은행이 클라우드를 도입할 때 겪었던 시행착오를 최소화하고 디지털 전환 가속화를 위해 최적의 인프라 전환과 디지털 비즈니스 구현이라는 두 가지 전략을 함께 추진했는데요. 그 결과 단순히 클라우드 인프라만 구축하는 것이 아니라 DevOps와 Agile 프로세스 같은 새로운 업무 환경을 구현했고, 그 외 데이터 분석 환경, 샌드박스와 같이 업무에 활용 가능한 여러 서비스까지 함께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IBK 기업은행은 클라우드에 의미 있는 첫발을 내딛고 디지털 전환 가속화를 위한 기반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IBK 기업은행은 클라우드 도입을 위해 다른 시중은행을 포함한 다양한 금융회사의 클라우드 도입 케이스를 면밀히 검토했는데요. 그 결과 도입 범위는 프라이빗과 퍼블릭을 같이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로 구성했습니다. 클라우드를 안전하게 이용하면서 속도와 민첩성을 더해 IBK만의 클라우드를 만들어가기 위해서였는데요. 저희는 가상화 기반의 프라이빗 클라우드를 구축하는 대신 네이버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서비스인 뉴로클라우드를 선택했습니다. 민감한 시스템들은 프라이빗 클라우드에 구성하고 대외 기관과의 연계가 필요한 업무나 사용량에 대한 예측이 어려운 시스템 등은 퍼블릭 클라우드에 구성했는데요. 이는 진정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축 사례로 공공 및 금융기관으로는 최초로 이룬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사업자의 앞선 기술을 그대로 사용하고 항상 최신성을 유지하면서 언제든지 확장하고 전환할 수 있도록 네이버 클라우드의 퍼블릭 클라우드 서비스 또한 채택하였습니다. 향후에도 네이버 클라우드의 유연한 인프라, AI, 빅데이터와 IBK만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적용해서 다양한 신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을 활용해 인프라에 투입되는 초기 비용을 절감한 것뿐만 아니라 대외기관과의 원활한 협업도 가능해져서 금융과 비금융이 결합했을 때 나오는 시너지 역시 비즈니스에 바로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단순히 IT 인프라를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클라우드 위에 올려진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충족시켜 나가면서 IBK 기업은행의 디지털 전환 가속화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